40명이 방학 중에 특정 3일 동안 적어도 하루는 봉사활동을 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첫째 날에는 23명, 둘째 날에는 15명, 셋째 날에는 17명이 봉사활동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첫째 날에 봉사활동한 인원은 A, 둘째 날은 B, 셋째 날은 C 이렇게 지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이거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볼게요. 위를 A, 그 다음에 B, 얘를 C 이렇게 둘 거예요. 문제에서는 3일 모두 봉사활동한 학생이 5명이다라고 주어졌죠. 그러면 여기에 5명이다라는 거지. 그리고 A, B, C, 그 다음에 D, E, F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세요. 문제는 하루만 봉사활동한 한 학생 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요거, 요거, 요거에 해당되는 원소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40명이 적어도 하루 봉사활동 했다면 아예 봉사활동 안 한 사람들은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A, B, C의 합집합은 원소의 개수는 40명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이걸 공식을 이용해 보시면은 A 원소, 그 다음에 B 원소의 합과 C 원소의 합에다가 A, B 교집합의 원소 개수 빼주시고, 그 다음에 B와 C 교집합의 원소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C와 A의 교집합, 요거의 원소 빼주신 뒤에 A, B, C의 교집합의 원소들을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적용을 해보세요. 자, 적용해보시면은 40은 23 플러스 15 플러스 17에다가, 자, 얘는 어떻게 구하냐 라고 한다면은 얘는 이 부분을 알고 싶은 거니까 D에서 5를 빼주면 되는 거지. 결국에는 마이너스에 D 플러스 5 마이너스 얘는 E 플러스 2, E 플러스 5가 되겠죠. E 플러스 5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F 플러스 5에다가 플러스 5가 된다 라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자, 요거 요거 날라가죠, 그쵸? 0은 15에다가 5를 넣으면 20이지, 20. 20 마이너스에 D 플러스 E 플러스 F 빼기 15다 라는 이야기인 거죠. 아, 그러면 D 플러스 E 플러스 F는 얼마다? 요 부분의 원소의 총합은 5개. 그러면 여기와 여기와 여기 원소의 총합은 5개야. 그러면 이 부분의 색칠한 부분은 총 10개인 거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ABC에 해당되는 것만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40에서 10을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30, 30명이 바로 답이 됩니다.